아이고, 그쵸.
안녕.
안녕하세요. 저는 홍대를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스타렉스라는 힙합 크루의 노스페이스갓입니다. 예. 여기는 저랑 제 여자친구의 소소하지만 작업 공간입니다. 음악 편하게 할 수 있는 음악 작업 공간, 그리고 여자친구가 타투이스트라 타투하는 작업 공간이에요. 옆에 보시면 다 손님들한테 갔던 여자친구의 작업물들이고요. 제 문신이 여기서 이거랑 이거?
아, 이거 스라크 아니에요?
아, 얘는 스라크 진화한 거.
아, 스라크가 핫삼.
핫삼.
아저씨는 무료로 하시겠네.
하하하, 그렇습니다.
<laughs>
좋은 점이죠.
야, 파충류도 있고 역시.
네. 어떻게 제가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또 그리게 되더라고요. 이쪽도 막 애니메이션이나.
아, 지금 굉장히 약간 어떻게 보면 독특한 직업을 가지고 계신데 어떻게 이 파충류 쪽으로 입문하시게 되신 거예요?
네, 그렇죠. 아, 네. 이게 제가 초등학교 2학년 때 외가가 상주거든요. 거기서 이제 물질? 막 이렇게 물고기 이렇게 잡고 있다가 쪽대에서 이렇게 딱 들었는데 미꾸라지가 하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미꾸라지다 이러고 봤는데 뱀이더라고요. 그래서 물뱀을 발견해서 엄마 나 이거 키워도 돼요? 이렇게 하고 그래 키워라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처음으로 뱀을.
와, 완전 베이비 때 데려가셨는데 그때.
이거 쏠 수도 있어요.
와, 얘 먹성이 대박.
얘 성질 좀 있어요.
먹으려고.
먹성도 좀 진짜 진짜 쏠 수도 있어요. 그러면. 그리고 얘는 알비노.
아, 잘 쳤다 얘도.
네, 잘 키우고 있습니다.
예, 예.
수박이 이러면 쏠 수도 있는데. 수박이, 수박이. 그리고 얘는 포닷 patternless. 여기서 이게 퀴즈인데 얘네 두 마리 둘 다 morph가 똑같거든요. 누가 상추고 누가 배추인지 맞추시면 됩니다.
제가 볼 땐 얘가 배추네요.
잘 보고 신중하게 대답해 주셔야 돼요.
그러면 상추네요.
얘가 상추인가요?
네, 아니요, 걔가 배추.
얘가 배추?
네, 첫 감으로.
오케이. 그럼 얘가 이제 앞으로 배추. 제가 아직 사실 이름을 못 정했었거든요.
<laughs> 아, 지금 정한 거예요?
오케이. 좀 더 큰 친구가 배추.
아, 그쵸.
이 색깔 진짜 예뻐요.
아, 진짜 이쁘다.
이거 그냥 포다시요?
네.
그린?
네.
이 페퍼민트인데 색깔은?
근데 뭐 페퍼민트든 블루든 다 그린으로 클 수도 있다고 해서 그냥.
마지막 친구는?
얘는 키위입니다. 브라운. 어디서 입양했는지 잘 모르겠는데 <laughs>
<laughs> 안산에 어디 상록수요.
약간 그쪽에서 온 것 같은데.
아, 얘도 근데 그새 이렇게 컸어요?
네.
야, 잘 키우시는구나.
근데 얘도 성깔이 한 성깔 해요.
야, 이거 오늘 <laughs> 피딩은 혹시 어떤 식으로 하세요?
제가 예비군으로 갔다 와가지고. <laughs> 저 주 2회씩 핀셋이 아니라 팩푸 주고 있고요. 그리고 가끔가다 한 3주에 한 번 정도 핑키 주는 것 같아요.
아, 잠시만요.
네.
제가 오늘 드리려고 팩맨푸드 가져왔습니다.
오! 와, 여러분,
<laughs> 얘가 더 좋아하네. 니 거 아니야.
야, 이거 한번 봅시다. 이거 200g짜리네요?
어떻게 좀 피딩을 그러면 해볼 수 있나요?
네, 갑시다.
이게 지금 100푸통이에요?
네, 팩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이런 봉지에 담아있잖아요.
예.
약간 불편해서 이런 통에 칼슘제랑 섞어놨어요.
아, 바로바로.
약간 한 8대2? 9대1 같은 느낌으로 해서 섞어놓고
다시. 아, 지금 어떤,
얘 성장기를 찍고 있거든요. 제가 이 친구를 맨 처음에 데려올 때 한 지금 뭐 사이즈 비교할 애가 얘보다 더 작을 때 데려왔거든요.
아,
근데 지금 이만해졌어요.
네네.
그래서 이 성장기를 매번 피딩할 때마다 찍고 있는데 오늘도 이제 거의 마무리 단계예요. 이제 한 3개월 정도 찍었거든요.
오, 이제 이걸 한꺼번에 올리시려고요.
네. 근데 진짜 이쁘게 잘 컸어요.
오,
그냥 세팅을 해놓고 바로 팩푸를 비빕니다. 그러면 아마 수박이가 쏠 거예요.
이거를 뭐 일주일에 한 번씩 하신다고요?
주 2회요.
주 2회?
제가 얘네 팩맨들이랑 얘네 볼파들 두 마리 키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얘네에 대한 뭔가 사람들이 파충류, 양서류, 개구리, 뱀 이러면은 좀 징그럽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얘네도 충분히 귀엽고 매력있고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.
아,
그래서 지금 이렇게
그 채널 이름 한번.
채널 이름은 예의 바른 청년입니다.
예의 바른 청년이요.
예의 바른 청년 구독과 좋아요. 네.
<laughs> 고!
네. 네, 이런 식으로. 배추야.
오, 귀여워. 잘 먹네요, 배추. 사료 양은 감으로.
네, 그러니까 이제 이 친구들 머리 크기가 딱 보이잖아요.
네.
머리 크기 딱 한 입에 딱 먹을 수 있을 만큼? 보이시죠?
오, 잘 먹었어.
딱 한 입에 쏙.
<laughs> 얘나 한 개 더 줘도 되지 않을까요?
아닙니다. 딱 이 정도씩만 주면 돼요.
아, 적정량이구나.
네, 딱 정량만 줘요.
<laughs>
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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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. 그리고 요렇게 해서 딱 숟가락에서 잘 떨어질 수 있게 해서 주는 편이거든요.
오, 그 스킬이네요.
네, 그냥 톡 하고 먹을 수 있게.
오, 대박.
아, 귀여워. 이게 또 손에 쓰는 게 귀엽잖아요.
맞아요.
입에 집어넣는 거.
이제 하고 또 꼴딱하겠죠. 진짜 제가 맨 처음에 이렇게 숟가락으로 주기 시작한 게, 그래 후추야? 이렇게 주기 시작한 게 에코로 이렇게 식으로 주다 보면 분명히 바닥재랑 같이 먹어요. 근데 숟가락으로 주면 좀 그런 걸 피할 수가 있더라고요.
아.
이런 식으로 수박이는 정말 잘 먹기 때문에 <laughs> 먹이 크기도 남다릅니다. 단단해 보인다 해야 되나? 다 근육인 것 같이 생겼어요. 그리고 먹이 반응이 이래요.
와, 대박.
먹이 반응이 거의 음식이랑 싸워요, 얘네는.
아, 귀여워. 마지막 망고.
네, 우리 이제 이 프로젝트의 주인공이죠. 망고. 그냥 노멀 알비노입니다. 진짜 이쁘게 생겼어요, 근데.
그러네.
네, 그냥 내 눈에 이뻐 보이면 제일 이쁜 거죠.
그럼요. 가격 뭐 그런 걸로 어떻게 보면 값어치를 매기잖아요.
네,
근데 그런 게 아니고 개체마다 다 색깔도 다르고 자세히 보면 특징도 있고.
맞아요. 진짜 그게 진짜. 네, 이쪽입니다.
오,
선생님.
와. 약간 너무 또 짙지 않게 해가지고 끈적이지 않게 하니까 이게 한 번에 쑥 들어가네요.
네, 네, 네. 질게 해서 주면 애들이 잘라요.
야, 이게 스킬이네.
제가 뭐 그렇게
그러게요. 이쁘네요.
아까 그렇게 많던 페코가
네. <laughs> 싹싹 긁어 먹었네.
네, 싹싹 긁어 먹었어요.
오늘의 식사 끝.
끝! 이 친구는 바나나. 이름은 쿠시고요.
구시.
네, 얘는 루시입니다.
대박. 와, 구시 너무 이쁜데요?
루시가 얘가 파스텔이랑 모압이랑 섞인 친구인데, 얘는 천안에서 데려왔고, 얘는 랩타일팜 말해도 되나요? 랩타일팜에서 데리고 왔어요. 얘 블루 온 것 같은데요?
아하, 딸기요?
네, 살짝 탈기가 온 것 같습니다. 이제 할 때가 됐어요. 여기 보시면은 언제 탈피했는지도 다 써놨거든요. 여기가 루시, 여기 쿠시.
와. 음악 하는데 그럼 지금 키우시는 파충류나 양서류가 음악 활동에 영향을 좀 주나요?
솔직히 말하면 없죠. 근데 음악의 영향은 없지만 제 삶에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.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나 정신없는데 애들 똥 쌌나 쉬했나 이런 거 보고, 또 얼마나 컸는지 보면서 아, 진짜 예쁘게 잘 큰다, 그 맛에 저한테 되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는 건 확실한 것 같아요.
어떤 다른 일을 또 하고 계신가 봐요.
네, 생업은 알바입니다. 네, 떡볶이 팔고 있어요. 저는 음악으로 돈을 벌고 싶죠. 저는 음악이 그러니까 제가 약간 우스갯소리로 제 알바가 생업이고 본업은 음악이다 이렇게 말을 했었는데, 이제 진짜 음악으로 돈을 벌면 알바를 할 필요가 없잖아요. 그래서 쇼미더머니 뭐 이런 저를 알릴 수 있는 이런 거를 최대한 활용을 많이 하고 있는 중이기도 하고, 그런 쪽으로 해서 잘 되면 음악으로 돈을 벌면 더할 나위 없겠네요. 진짜 좋을 것 같아요.
이번에 쇼미더머니 참가하신다는 거죠.
네, 쇼미더머니 8 나갑니다. 거기서 저 보시면은 좀 <laughs> 파이팅 많이 해주시고요.
마지막으로 하시고 싶은 얘기.
이거는 어떻게 들리실지 모르겠지만 긴 말을 한 줄로 줄이면 생물을 입양하기 전에 충분히 공부하시고 책임감을 가지고 입양했으면 좋겠어요. 이 생물이 적어도 어떤 습성을 가지고 있는지 제대로 공부하고 내가 아, 얘랑 잘 맞겠다 충분히 고민하시고 입양하셔서 끝까지 책임을 지셨으면 좋겠어요. 이렇게 책임을 지지 못할 거를 굳이 귀엽다고 호기심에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. 그게 제 바람입니다. 큰 바람이죠.
Yeah, look the ice on my neck. I, 눈이 날 쏘는 내. I, look the ice on my neck.